러브 아일랜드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러브 아일랜드 러브 아일랜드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리얼리티 dating 쇼입니다. 에피소드를 본 적이 있다면 사랑을 찾는 매력적이고 훌륭한 싱글들의 노력은 놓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머무는 호화로운 빌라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죠. 러브 아일랜드는 영국에서 시작되어 미국을 포함한 다른 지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천오 년에 처음 방영되었고 이천십오 년에 부활했습니다. 오늘은 러브 아일랜드에 대해 당신이 모르던 독특하고 놀라운 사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명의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와 한 프로듀서가 생을 마감했다. 이천십구 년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 소피 그라돈과 마이크 탈라시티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일 년 후 쇼의 전 진행자인 캐롤라인 플렉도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이 죽음들은 빌라 외부에서 일어났지만 리얼리티 티비쇼의 이름에 다소 오명을 남겼습니다. 현재까지 스물두 개의 러브 아일랜드 버전이 있다. 러브 아일랜드는 처음에는 영국 시청자를 위해 촬영되었지만 현재는 스물두 개의 다양한 국가에서 방송되는 국제 프로그램으로 성장했습니다. 인기 있는 예로는 러브 아일랜드 미국, 남아프리카, 스웨덴, 폴란드, 호주, 독일 등이 있습니다. 시즌 사부터 촬영 중 흡연이 금지되었다. 초기 시즌에서는 출연자들이 빌라나 수영장 옆에서 흡연하는 모습이 보였지만 시즌 사부터는 흡연이 카메라에 노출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이는 많은 시청자들의 불만으로 인해 결정된 사항입니다. 쇼는 흡연 습관을 조장하고 젊은 시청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현재도 러브 아일랜드에서 흡연은 가능하지만 지정된 구역에서만 이루어지며 다른 출연자와의 상호작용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러브 아일랜드 세트에는 화장실에도 카메라가 있다. 러브 아일랜드에는 카메라가 everywhere 화장실 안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화장실에서 촬영된 내용은 공개되지 않습니다. 일부 장면은 여러 번 촬영된다. 러브 아일랜드는 백 퍼센트 리얼리티 쇼가 아닙니다. 일부 장면, 특히 입장 장면은 최소 두세 번 촬영됩니다. 전 진행자인 캐롤라인 플렉은 여러 인터뷰에서 자신의 입장 장면이 적절한 샷을 얻기 위해 여러 번 촬영되었다고 인정했습니다. 빌라 내 음주량은 제한되어 있다. 러브 아일랜드의 제작진은 음주 소비에 대해 매우 엄격합니다. 출연자들은 책임감 없는 행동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로 인해 과도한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에게는 휴일이 주어진다. 러브 아일랜드 시즌 삼의 캠 채티나이에 따르면 출연자들은 촬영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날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들의 휴일에는 해변으로 여행을 가거나 빌라를 청소하며 마이크를 들고 다니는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탈락한 출연자를 위한 또 다른 빌라가 있다. 출연자가 빌라에서 탈락하면 그들은 아무 활동도 없는 다른 빌라로 보내집니다. 이는 탈락자의 신원을 숨기기 위한 것으로 재결합 장면이 종종 이틀 전에 미리 녹화되기 때문입니다. 러브 아일랜드는 촬영 일주일 전 출연자를 세상과 단절시킨다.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들은 촬영 중 완전히 세상과 단절되는 전통이 있습니다.
즉, 전화, 컴퓨터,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으며 이는 시즌 시작 일주일 전에 이루어집니다. 모든 출연자는 자신의 전자기기를 압수하는 동행인이 배정됩니다. 동행인은 또한 비행기와 숙소를 조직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은 케이터링 업체가 준비한다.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출연자들은 스스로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네, 간단한 간식을 위해 개방된 주방은 있지만 주요 식사는 현장 케이터링 업체가 준비합니다. 일부 장면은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에 촬영된다. 러브 아일랜드의 일부 장면, 특히 재결합 장면은 새벽 삼 시까지 촬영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투표가 스페인 시간으로 밤 십일 시 삼십 분에 종료되기 때문에 제작진은 투표가 끝난 후 재결합을 진행해야 합니다. 재미있는 점은 빌라 내부의 누구도 시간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시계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러브 아일랜드는 브랜드 마케팅만 한다. 러브 아일랜드를 주의 깊게 시청한다면 출연자들이 러브 아일랜드와 관련이 없는 브랜드를 착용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출연자들이 제작진의 승인이 없는 한구찌나 샤넬과 같은 유명 브랜드를 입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쇼는 브랜드 물병과 판매 가능한 기타 상품을 통해 자사 브랜드를 마케팅합니다. 러브 아일랜드에서는 싸움이 금지된다. 싸움이 리얼리티 dating 쇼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지만 러브 아일랜드는 폭력에 대해 엄격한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셔리프 랄레는 동료 출연자 몰리 마이너스 메이의 아랫배를 걷어차서 빌라에서 퇴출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되지 않았으며 러브 아일랜드 제작진은 셔리프가 왜 퇴출되었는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셔리프는 퇴출된 이유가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유라고 인정했습니다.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들은 메이크업을 스스로 해야 한다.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들은 결승전을 제외하고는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을 스스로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피소드 동안 많은 출연자들이 분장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러브 아일랜드 출연자는 성병 검사를 받아야 한다. 러브 아일랜드에서는 일부 출연자들이 성인 활동에 참여하여 관계를 맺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출연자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든 출연자는 엄격한 성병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러브 아일랜드는 출연자들에게 이러한 활동에 대한 보호 장비를 제공하며 그들은 자유롭게 이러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러브 아일랜드는 사랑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상담을 제공하는 비공식 상담사를 제공합니다. 러브 아일랜드에는 오디션이 있다. 러브 아일랜드 제작진은 적합한 출연자를 찾기 위해 무작위로 사람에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출연자들의 지원서도 받습니다. 러브 아일랜드는 매 시즌 수천 개의 지원서를 받으며 지원자는 자신의 취향이나 기호를 파악하기 위해 오디션에서 질문지에 답해야 합니다.